가수 정동원의 가족 내부에서 일어난 비밀스러운 대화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정동원의 어머니와 할머니 사이에서 나누어진 은밀한 대화의 일부가 우연히 포착되었으며, 이들이 논의한 내용 중에는 오랫동안 가족 내에서만 숨겨져 온 유언장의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평소에도 가까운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포착된 대화는 보통의 일상적인 대화와는 달리 매우 심각하고 중요한 주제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이 대화에서는 과거 정동원의 할아버지가 작성했다고 알려진 유언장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었는데, 이 유언장이 가족 내에서도 매우 민감한 문제로 다뤄져 왔다고 합니다. 유언장의 정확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대화를 통해 그 안에 가족의 재산 분배와 관련된 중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음이 시사되었습니다. 특히 어머니는 유언장에 언급된 조건들에 대해 깊은 고민과 어려움을 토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위로하고 조언하는 역할을 하면서 가족 간의 단합과 평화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엿보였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 정동원의 가족 내부에는 유언장으로 인한 잠재적인 갈등 요소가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어머니와 할머니는 이 문제를 가족 간의 대화와 이해를 통해 해결해 나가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동원 역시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동원 가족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가족 간의 의사소통과 문제 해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비록 가족 내부의 문제는 외부에서 쉽게 판단할 수 없는 민감한 사항이지만 이러한 상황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것이 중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동원과 그의 가족이 앞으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